안녕하세요. 아, 배터리가 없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산에서 온 친구랑 술을 마시러 갈 겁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게임 중인데 개못합니다. 자, 팀탈 하고 있습니다. 야, 팀탈 한번 잘해보자. 팀탈 하니까 좀 멋있네요. 부산에서 일산까지 왔습니다. 어제 송민호 콘서트를 보러 서울을 들렸다가 제가 일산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왔습니다. 친구 진짜 게임 개못하는데요. 저희가 어제 좀 늦게 자가지고 오늘 좀 늦게 일어났습니다. 제가 한 3시에 일어났나? 오늘은 일단 친구랑 저희 누나랑 저희 누나 남자친구랑 갈 예정입니다. 친구가 씻고 있거든요. 아까 몸 보니까 약간 몸이 너무 말라가지고 제가 지갑에서 돈을 빼서 돈을 줄 뻔했습니다. 난 벌써 구독자가 3명이나 늘었다니까? 약간 이거 데자뷰인데? 우리 6시에 나오기로 했는데 몇 시냐?
38분.
38분. 네, 지금 택시 타고 갈 예정입니다. 또 봅시다. 안녕하세요. 이게 또 혼자는 찍으면서 못 다닌단 말이야. 친구랑 같이 있어야 돼. 안녕하세요. 현재 라페스타 먹자고 왔는데, 아 근데 얘 얼굴 안 보이게 내가 세팅하고 있다. 괜찮다. 내 얼굴 안 보였들?
지금 벌써 안 보이나?
안 보인다. 내가 각도 잘 알거든? 그래서 저희 지금 한 끼를 먹어야 되는데 그냥 포차가지고 한 끼 먹을 예정. 또 쫓겨나는 거 아니겠지? 네.
아니, 니 왜 쫓겨나는데?
쫓겨난 적 있어?
아, 멘트입니다 여러분들. 멘트. 아, 이런 거 그냥 집어넣으면 재밌잖아요. 뭔지 아시죠? 네. 메뉴이거든, 메뉴. 자,
아, 또 메뉴 보여주는 느낌.
류준열입니다. 류준열. 태강중 류준열. 제가 사실 류준열이랑 친구거든요.
아니, 그런 거 하니까 안 되는 거야.
알았다. 알았다. 아니, 이러고 이제 재밌으면 넣고 재미없으면 안 넣고 이런 거라니까.
일단 다 쓰고 벌린다 이 말이지.
일단 예, 일단 뭐든 다 넣어야 돼. 음식 시키면 보자이? 아니, 보자이가 아니고 봅시다. 하마터면 안 찍고 그냥 먹은 다음에 다 먹은 거 나올 뻔. 항상 제가 다 먹은 다음에 다 먹은 거 찍거든요. 근데 이제 유튜버맨. 안녕하세요. 프로 유튜버 남따거입니다. 지금 현재 음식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찍으려고 카메라 켰습니다.
찍으면서 음식에 대한 네 견해도 얘기하고 그렇게 해야지.
아, 그러면 약간 리뷰잖아, 리뷰 돼버리잖아.
이게 아니라 봐.
아, 알았다. 아, 이거 보세요.
아, 뭐
케찹, 마요네즈, 그리고 여기 뭐 시금치 이런 거 올라가 있는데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. 대체.
필요한 것 같기도 해.
<laughs>
그러지.
아, 이렇게 이게 치즈 오코노미야끼인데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. 제가 타코야끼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치즈 오코노미야끼랑 타코야끼랑 정말 맛이 비슷하잖아요. 아주 좋습니다.
타코야끼는 진짜 니 일본 가서 타코야끼 진짜 개 좋아했었는데.
맞지?
아, 그때 먹은 타코야끼가 내 인생 살면서 제일 맛있었다.
네. 안녕하세요. 현재 네, 저희 아직 반 정도 먹었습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분위기 깨가지고. <laughs> 이런 엉뚱한 타이밍에 분위기 깨기 위해서 카메라를 꺼내는 나 프로 유튜버 남따거 기억해주세요.
하다 보면
아, 아직 마시고 있습니다. 아까 찍은 후부터 한 30분 넘게 지난 것 같은데 다시 술 자리로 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현재 다 먹었습니다. 이제 다 먹은 상태고 2차 갈 예정입니다. 2차 가서 봅시다. 예? 저희 지금 1943 왔습니다. 현재 들어갈 예정.
아니, 완전 분량에 미쳤네 지금.
안녕하세요. 유튜버 분량 뽑을 남자 남따거입니다. 1943의 파인애플 샤베트라는데 약간 안에 요구르트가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. 1세트 끝. 지금 1943에서 다 먹고 3차 노래방, 네, 노래방 가려고 나왔습니다. 현재 노래방 불렀다가 더 마시고 싶으면 어디 갈 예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현재 저희 술집을 찾고 있습니다.
차가 일로 가면 안 될 듯?
술집이 안 나오네요. 술집이. 일단 들어가자. 현재 술집 와가지고 열심히 스마트폰 하고 있는 30분 안 됐다고? 30분 됐다.
됐다.
됐다. 아, 지금 현재 3병 마셨어요. 3병. 아, 현재 잠깐 마시다가 화장실 갔다 왔는데 다시 들어갈 예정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다시 해줘, 다시 해줘. 다시 해줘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택시 정류장 가고 있습니다. 아, 좀 마셔가지고 4차까지. 와, 매화 오늘 좀 많이 마신 것 같은데.
아이고.
택시 정류장에 사람이 많네요. 예, 친구가 많이 빡쳤습니다. 한마디 해주시죠.
<clears throat> 아니, 여기 택시 기사들은 너무
현재 시간은 오전 3시. 여기 택시 정류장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걸어갈 예정입니다. 예.
예, 좀 어이가 없네요.
야, 근데 <laughs>
이 기사님들이 서울 가는 택시만 받아요.
우리 생각보다 좀 오래 마셨다, 맞지? 우리 아까 몇 시에 나온지 알아?
아니, 집에 가겠냐고 지금.
우리 원래 6시 40분에 나왔는데 지금 3시에 가는 거다.
아니, 집에 가겠냐고.
야, 우리 몇 시간 있었던 건데? 야, 진짜, 야, 우리 진짜 시간.
아니, 씨, 어떻게 하냐고 집에. 아, 씨.
아, 현재 집 가는 중인데, 예, 친구가 너무 취했습니다. 빨리 그 분노 표출해도. 아! <laughs> 예, 찍어줘. 아, 제가 찍어도, 어.
나오고 있는 거 맞나? 카메라가 나한테 있는 거 같은데? 안남냐 우리 없죠. 안나죠.
<laughs> 야, 제작권.
대질 나와.
라페스타에서 저희 집까지 오는데 40분 정도 걸었고요. 근데 체감상 한 15분? 1시 50분? 됐고, 예. 아까 사왔는데 괜찮습니다. 아직 술김이 남아있어가지고 많이 마신 거 치고는 좀 제정신으로 걸어서 왔습니다.
아, 그거 안 돼.
이거 보니까 좀 존나 재밌었다, 맞지? 순대? 그냥
쌈장 없는 게 에반데.
아니, 쌈장이 먹는구나.
아, 나 쌈장 없으면 못 먹어. 근데
그건 아니다. 아니, 소금 찍어가지고.
이거 봐봐.
1차 어디냐? 포차 2차 1994? 2994 2943.
2943
그리고 놀방 4차는 이제
린생 맥주.
린생? 린생 맥주 4차.
아, 린생 40만, 린생 40.
5차는 저희 집. 예, 순대. 야무지게 먹어야지. 먼저 자고 있습니다. 예, 모자이크 <laughs> 처리했는데 저는 친구가 남은 KGB 좀 마시다가. 야, 그럼 이건 줘. 이건 줘, 이건 줘.
검색 한번 해봐. 이 돈이면 지금 나온다.
<laughs> 아니, 이게 아니고. 뭐라고? 내 비계 줘, 내 비계. 내 비계.
안 난다. 근데 얘기해봐.
얘기해. 친구 좀 졸리나봐요. 지금 시간이 약간 늦기도 했고. 지금 몇 시야? 10시 34분. 안녕하세요. 현재 깼는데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.
어우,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해장으로 뭐냐, 뭐 먹을까? 얘는 안 먹고 싶어 하는데 지금. 예. 아니, 엄청 웃긴 게 뭐냐면 새벽에 분명 얘가 여기서 뻗었습니다. 제 침대에서 뻗어가지고 자다가 제가 여기 밑에서 잤단 말입니다. 저 여기서. 근데 딱 일어나 보니까 얘가 밑에 내려와가지고 제 이불 뺏고 자고 있더라고요. 예, 전 그래서 막 구석탱이에서 <laughs> 자고 있었는데 이불 뺏기고, 예, 정말 웃겼습니다. 왜 내려왔는지 아직도 의문이고 자기도 모르겠다고 합니다. 어제 열심히 놀아가지고 현재 목이 쉰 상태. 갈비탕 먹으라고 5만원을 받았습니다. 와, 와. 저희 집 근처에 맛있는 갈비탕 집 있다 해서 빠르게 갈 예정. 근데 좀 힘이 없는 상태입니다. 어제 엄청 마셔가지고. 보시면은 야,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닫아놓으면 누룽지 됩니다. 누룽지. 너무 비싸지? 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
어제 6병 마신 것 같은데?
야, 이야, 맛있다. 근데 고기가 썸네일 하자 이걸로. 안녕하세요. 예, 다 먹고 왔습니다. 아직도 피곤해가지고 텐션이 안 오르는 건 똑같습니다. 그래서 예, 원래 홍대 가기로 했는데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예, 안 가게 됐습니다. 예, 친구 현재 자는 중. 나중에 이제 투썸 플레이스 커피 마시러 갈 예정. 오케이. 이거 알아. 아야. 설빙 드실 분 있나요? 설빙? 다 먹어? 설빙? 그럼 두 개 시킬게. 오케이, 투썸 플레이스 말고 설빙으로. 아, 이게 망고 설빙이고 요거는 그린 티.
일단 넣어놓고 나중에.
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 아, 그래? <laughs> 아닌가요?
맛있게 먹어보자.
여기 있는데 뭐가? 뭐가 있는데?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자. 현재 시간 11시 7분. 좀 많이 졸리네요. 아.
오버워치 할까?
치킨! 치킨! 치킨 먹을 생각입니다. 현재 후라이드 치킨 한 마리 시켰습니다. 그러면 치킨 오면 봅시다. 아, 나 너무 지금 너무 배고파. 배 아파. 배가 아픈 건지 배가 고픈 건지 아, 잘 모르겠다. 아. 지금 치킨 왔습니다. 아, 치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맛있거든요. 와, 저희가 감자튀김 6,000원짜리 플러스 후라이드 치킨 그리고 생맥주. 와우. 이도 나중에 적응하겠다. 이제 막 도와주고 방송만 뽑아주고 맞지? 이거면은 두 번이면 끝난다. 두 번이면 생맥주 다 끝. 보통 후라이드 잘 안 시켜 먹거든요. 그냥 소스 있는 약간 그런 거, 지코바나 이런 거 시켜 먹는데 후라이드 야식으로 시켜 먹는 건 진짜 오랜만이네. 어쨌든 야, 생맥주. 오늘도 맥주 지금 몇 4일 연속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. 네.
이제 먹으러 가겠습니다. 예, 현재 지금 거의 다 먹은 상태. 예, 마지막에 서머스비 요거 한 잔씩 때리고 있습니다. 똥 냄새 나니까. 바지 내리고 다니는 애들 있거든요. 라오스에도 청바지 보면 이제 바지 엄청 내리고 다니거든요. 그런 애들한테 이제 한마디 하는 거지. 바지 좀 쳐 올려, 똥 냄새 나니까. 제가 지금 살이 좀 많이 쪘습니다. 한 이제 요번에 야식으로 치킨까지 먹어가지고 아마 내일 되면 78kg 정도 될 것 같은데 거의 신기록 달성 컨텐츠가 생기겠네요. 예, 조만간 다이어트 컨텐츠로 찾아봅시다. 예, 오케이, 오케이. 안녕하세요. 현재 일어났습니다. 시간 아침 7시. 오늘 친구가 가기 때문에 오늘 편집할 예정. 어제 치킨을 먹어가지고 와 진짜 살 엄청 찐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다이어트 컨텐츠 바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지금 시간 10시 40분. 베이컨을 넣은 계란볶음밥 만들 거고요. 친구는 아직 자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 먼저 먹을 생각입니다. 이야, 맛있어 보입니다. 졸린데 배고픈데 이 뭐지? 잠을 제대로 못 자긴 했는데 배고파가지고. 예, 먹으러 갑니다. 빠이. 예, 아직도 잘 자고 있습니다. 이야. Beaches on the sky. 잘 자네. 안녕하세요. 현재 시간은 2시입니다. 4시 비행기여가지고 지금 현재 2시 10분. 여기 이제 비행기 타러 가야 돼가지고 유튜브에 곧 출연할 건데 소감 한번 말해주시죠.
여기 유튜브가 잘 됐으면 좋겠네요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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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야야.
간다, 나오지 말고.
가라.
어, 간다.
가라.
또 보자.
또 보자. 누리도 인사하네.
어, 누리야, 갈게요.
<laughs> 가라. 바이. 나오지 말라 해가지고 그냥 집에 있을 예정. 제 바로 앞에 역이어가지고 좀 재밌었습니다. 그래도 오랜만에 친구 만나가지고 약간 옛날 저의 모습을 잠깐 봤습니다. 좀 재밌게 놀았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계속해서 며칠 동안 찍어봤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. 아, 이거 아니지. 이게 아니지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고 싶습니다. 그럼 바이.